먼저 이곳에 하나님의 전을 세우시고 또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오늘 설립되는 소망교회와 또 주의 종으로 세우신 홍성순 전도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바 소망교회는 만민을 위하여 기도가 끊임없는 집이 되게 하시며, 소망교회는 주님이 세우시고 주님이 주인이시다는 고백의 반석 위에 세워졌으므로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며 천국의 문을 열고 십자가의 구원을 선포하는 천국 열쇠를 주셔서 너가 땅에서 기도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기도로 무엇이든지 풀면 풀리리라.
아멘. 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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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사탄 마귀를 묶는 능력을 주시옵시고 기름 부으사 마귀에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선포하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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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날마다 이 강단에서 죄 사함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천국 백성이 날로 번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옛적 모리아산에 솔로몬이 성전 낙성식을 할 때에 하신 말씀의 약속처럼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 직시하시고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서 영원히 있게 하시옵고 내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성전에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신 것처럼 오늘 이곳의 모든 종들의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영, 여호와의 영광이 이 교회 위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김원식 총회장님에게 성령으로 충만한 말씀이 선포되게 하옵시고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순서와 절차를 맡으신 모든 목사님을 위하여 성령이 심히 운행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